조온 부부입니다. 저희는 오늘 그 충남 보령으로 라이딩 하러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여기는 그 보령 오천의 도미부인 사당입니다. 아, 도미부인이 백제시대의 여인이래요. 여기 도미부인 신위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런 그 나무 길로, 예, 임도로, 예, 한 칠, 팔 킬로미터 예, 이동하겠습니다. 아, 좀 가다 보니까 경치가 좋은 앞쪽에 산이 있고, 예, 길이 멋집니다. 예. 수영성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아, 경치가 아주 여기 기가 막힙니다. 어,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저희 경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저쪽에 있는 저희 섬같이 생긴 거 있죠. 저게 빙도입니다. 빙도. 저 빙도도 자전거 타고 한 바퀴 슉 돌만 합니다.
음.
저 빙도.
아, 빙도.
네, 그리고 쭉 이, 어, 바다 쪽으로 보시면은, 예, 이게 오천항이죠. 오천항. 오천항에는 이제 우리, 어, 낚싯배들이, 네, 쭉 있는 낚싯배들이 엄청 많고요.
쭈꾸미 낚시.
와, 여기가 전망.
야, 좋다. 야, 그게 십 미터 높이가 워낙 이러.
아, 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 충청 수영 전망대 맨 꼭대기입니다.
어우, 아출거리네.
야, 바다 전망이 오천항이 진짜 한눈에 보이고, 오천항 낚싯배들, 그리고 저쪽에 서해 바다. 야, 야, 또 저쪽 끝에는 보령 화력발전소까지, 야, 한눈에 쫙 보입니다.
어, 그거.
아. <laughs> 네.
어.
우와. 수영성 전망대 구경 잘 하고 저희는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임도를 한 칠, 팔 킬로미터 더 가서 갈매못 성지까지 갑니다.
또 왔습니다.
칼국수도 주죠.
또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자, 먼저 출발하십시오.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멋진 길로 쭉 가고 있고요. 자, 예. 예. 또 앉아서 쉬라고 이렇게, 아, 벤치가 있습니다. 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아, 아니요, 촬영하면서 같이 해야 돼.
아니, 이건 저 넣어야지. 중간중간에 하는 거니까 이럴 필요가.
저희는 산에서 내려와서 갈매못성지로 이동합니다. <laughs> 한 명 죽습니다. 아, 지금 경사도는 한 지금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갈매못성지 가는 길에, 네, 오천항 모습입니다. 네. 아, 저희가 오늘은 그 여러 가지 길 타고 있는데, 네, 그래서 좀 바다도 멋있고 산도 멋있고 다 탈 수 있어서 즐겁네요. 저희는 갈매못 순교성지 도착했습니다. 음, 저희는 이렇게 바다 옆에 끼고 오천항 옆에 끼고 지금 오천 수영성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자전거를 주차하고 충청 수영성에 올라가겠습니다. 저희는 오천 수영성 왔습니다. 예. 전에 여기 굉장히 관리가 잘 되는 느낌이었는데 <laughs> 지금은 조금 풀밭 느낌이네요. 수영성 이렇게 정자가 있고요. 저 위에 올라가면은 전망이 끝내줍니다. 이순신 장군이 뭐 저기 어, 전라 좌수영 우수영 했던 것처럼 충청도 이 수군을 통제하던, 예, 그 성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수영 멋있어. 네, 오천항에 서해지만 바다가 잔잔하고 정말 예쁩니다. 오늘 서해 바다가 이렇게 이쁜 적이 별로 없는데, 어, 십구 세기, 어, 중반에 거북선이 운용이 돼서 보령의 문인에 보면 거북선이 여기 정박되어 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오천항의 모습입니다. 오천항에 여기가 낚싯배들이 엄청 많이 오는 데고, 예, 그리고 주차 딱 하고 지금 일단 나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쪽이 오천항 식당가. 네.
아, 가는 길에 멋진 코스모스 밭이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도미부인 사당까지 아, uphill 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힘 쫙 빼고 그리고 예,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오늘 오천 우리 도미부인 사당에서 갈매못성지 지나서 충청, 어, 수영까지 아주 즐겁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어, 시간은 한 두 시간 반 정도 즐거운 그 라이딩 마치고 이제 복귀하겠습니다.